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미나리 아제비가, 이게 얘는 지금 뉴질랜드 미나리 아제비거든요. 근데 이게 지구상에서 가장 제일 작은 미나리 아제비라는 거예요. 이렇게 뉴질랜드에 이렇게 있지 않고 잔디, 응? 어느 공원, 남섬 이런 데 가면은 잔디 막 엄청난 숲 속에서 이거 한 개 한 개를 제가 눈으로 이렇게 막 눈이 빠지게 진짜 이거 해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. 이렇게 벌써 한 거의 20년이 다 넘었죠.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면 이제 큰 데다가 옮겨줘야 돼요. 이렇게 늘어나면 잘못하면 겨울에 여기가 이끼가 껴가지고 속에 이끼가 껴가지고 다 녹아버릴 수가 있어요. 이 수생식, 이런 식물들은 이렇게 저희끼리 그냥, 그리고 우리나라 온도가 또 여름 온도가 또 장난이 아니고 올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 녹아버리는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거를 옮겨주는 거예요. 늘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거는 지금 약간 습변식물이거든요. 근데 꼭 습변식물로 안 키워도 잘 큽니다. 이거를 이렇게 튀기고요. 이렇게 망 깔고요. 이게 동생사, 굵은 동생사, 그 다음에 이게 동생사 소하고요. 이거는 하이사에 하이사, 애소사라고. 거기에 마사를 조금 넣어요. 왜냐하면 굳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, 그리고 물빠짐도 좀 좋게 해주게 하기 위해서 마사를 조금 넣습니다. 조금 이렇게 깔고. 어떤 분들은 여기에 요 밑에, 아까 요 밑에다가 6개월 비료 이런 거를 넣어주기도 하거든요. 화학 비료. 근데 취미인들은 가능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런 소재들은요, 이제 그 비료 기운이 다 떨어지면 확 늘어나거든요. 근데 떨어지면 비료 기운이 6개월 비료 기운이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. 확 늘어나가지고 그냥. 그러니까 조금 느리게 늘어나더라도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취미인들은. 판매하시는 분들은 저도 판매자지만 저는 그래도 그걸 사용하지 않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늘려놓으면은 이제 사이사이다가 흙도 채워주고, 이거 찢어 놓으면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는 있지만 그러면은 또 보기가 싫거든요. 그래서 보고 감상하는 게 중요하죠. 여기서 또 꽃도 펴요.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미나리 아제비 이렇게 노랗게 꽃도 펴요. 그리고 채워주고 요 속에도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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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워줍니다. 지금은 찢는 거는 조금 무리예요. 찢으시려면 4월 중순쯤에나 이때 찢으면은 그래도 조금 온도가, 지금은 너무 온도가 뜨거워서 잘못하면 이거 죽일 수가 있어요. 녹아버려 그냥 스르르르. 이렇게 해주면 싹 올라옵니다. 그리고 흙 쓰실 때요, 모든 흙들, 특히 마사를 물에다가 씻어 쓰시는 분이 많은데, 씻으면은요, 그 흙 가루가 밑으로 많이 가라앉아 가지고 우리나라 전 하수구 있잖아요. 그게 막힐 수가 있어요. 하수구가 가라앉아 가지고. 그리고 이웃지간에 또 원쟁이 될 수가 있어요. 그걸로. 그래서 망 같은데 그 바구니 같은 거 이렇게 쇠망 바구니 팔잖아요. 그 바구니로 쳐서 쓰시면 그 가루는 가루대로 또 생명토 할 때 쓸 수 있거든요. 같이 넣어서. 그러니까 이렇게 절대로 물에다 씻지 마세요. 누가 그거 씻으라고 가르쳐 드렸는지 그거 씻어가지고 하수구 막히는데 아주 주 원인이 되고요. 물론 먼지도 되지만 이게 흙 그냥 분재분마다 다 씻어버리면 어떡하라고요. 그 원인이 되고, 그러니까 꼭 흙 가루를 쓰면은 더 좋으니까, 사용해도 되니까 그거 버리지 마시고 흙 가루를 이렇게 해서 HB101 이렇게 쫙 뿌려주면요, 막 한 며칠만 되면 싹 살아납니다. 그래서 이게 뉴질랜드 미나리 아제비예요. 지구상에서 가장 작은 미나리 아제비인데 그거를 이렇게 넣어놔서 이렇게 심어봤어요. 근데 이 얘가 뭐 다른 야생화에도 다 통합니다. 꼭 뭐 이거 고산성 식물에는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막 봄에 논아놨던 게 막 자라가지고 이렇게 빡빡해지면 이런 식으로 논아놔야지 안 죽지, 그렇지 않으면은 죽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흙 좀 올려주셔가지고 예쁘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